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주 특별한 또 게스트를 모시게 됐습니다. 오늘 모시게 된 게스트는 조원현 선생님 되시겠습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이 얼마 만에 우리 이렇게 만났습니까?
이 년, 이 년, 이 년, 아, 이 년 좀, 일 년, 일 년 좀 안 된 것 같아요.
이 년이요? 어. 이 년, 이 년? 어, 네, 아, 예.
일 년, 아, 일 년 좀 안 된.
<laughs> 간단하게 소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음, 안녕하십니까. 현재 정부기관에서 영문 에디터로 일하고 있는 한영 통번역사 조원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지금 근무하시는 기관이 어, 말씀해 주실 수 있는 데까지 좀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음, 음. 아, 저는 그 국가기관에서 영문 에디터로 일하고 있는데, 이 국가기관이 어, 국제, 세계 국제기구에 소속돼 있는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에, 국가기관이에요.
음. 음. 아, 네네.
그래서 이 개발도상국들을 대상으로 한국의 선진 시스템을 소개하고 교육하고 컨설팅하는 이게 통역으로 일하고 있고, 또 번역 측면에서는 이제 전 세계 국가들이 이 세, 이 국제기구에 함께 모여서 국제회의를 일 년에 여섯 번을 해요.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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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게 세계 자기 나라의 이해관계를 관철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디베이트를 하고 갑론을박을 하면서 자기 아, 국가에 유리한 쪽으로 정책이 어, 만들어지게끔 전문적인 의견을 내는데 한국의 대표로서 예, 예, 거기 있는 영문 자료를 이제 또 번역을 하고 예, 예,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네. 음, 음. 아, 예. 음, 음, 음. 그렇죠. 예. 음, 국익을 대표해서. 네. 아, 네. 아, 번역도 하고 통역도 해야 되고, 네네. 네. 일 년에 그러면 그, 그런 미팅이 총 여섯 번 열린단 말인가요?
예, 예, 여섯 번.
우리나라에서 열리는가요?
아니요, 벨기에에서 예, 열립니다.
아, 벨기에. 아. 자, 통대 졸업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올해 유월 달에 졸업했어요.
네. 자, 제가 알기로 이제 조원현 선생님께서 이제 조금 저와 비슷하게 통대를 좀 늦게 간 케이스거든요.
어, 일단 제가 영어 공부를 처음 이제 본격적으로 해보자라고 마음을 먹였던 게 이제 군대 갔다 와서 그때 이제 좋은 기회를 이제 맞아서 영국에 이제 봉사활동 간 적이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일 년 정도 있으면서 아, 영어 공부를 거기서 이제 나름 이제 하면서 어, 상당히 재밌다.
음. 음, 음, 음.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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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뭔가 저랑 합이 맞구나. 이 언어, 언어가.
어, 원래 영어 전공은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무 상관없어요.
아, 예, 예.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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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 그냥 뭘 할지 몰랐던 시기가 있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뭐, 어, 다른 친구들처럼 취업을 해야 되는데 왜 취업을 해야 되느냐, 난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laughs> 방황했던 시절도 있고, 그때 이십 대에 통번역 대학원의 존재를 대학을 졸업하고 이제 아, 저는 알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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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방황을 하다가, 음, 아, 아, 비교적 늦게 알았네요. 네, 네.
예, 아, 예, 그때는 강남에, 예, 그 모 있는 학원, 학원, 모 학원에서 한번 그냥 청강을 한번 들었는데, 그때 진짜 입이 딱 벌어지는, 이렇게 턱이 jaw dropping 하는 그런, 아, 이 길은 내 길이 아니구나.
강남, 서울 강남에, 예, 예, 예. 예. 모 학원에서, 음, 충, 어, 예, 예. 충격을 받았네요. 예.
<laughs> 그냥 이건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
아, <laughs> 예, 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쨌든 부산에 와서 이제 취업을 하고 직장 생활을 하는데, 이게 꿈이 한번 생기니까 이게 회사 다니면서 한 한 오 년, 육 년 그냥 꾸준히 매일 거의 매일 그냥 시사 뉴스를 외웠던 것 같아요.
그렇게 했는데, 예, 예. 음, 예, 예. 네, 네. 음. 음.
뉴스를 외우고.
아, 반드시 통대를 가기 위해서는 아니었고 영어 자체가 이렇게 좋았던 거예요?
예, 예.
음.
그래서 항상 출퇴근 시간에 그 에프캔 뉴스 그거 한 이, 삼 분짜리를 맨날 출근하기 전에 공부를 하고 출퇴근 시간에 계속 외우고 쉐도잉하고 그래 한 육 년 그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음. 예, 예, 예. 음. 음, 음. 음. 아, 네. 그때 그게 그 통대 가기 전에 자연스럽게 영어 인풋이 됐던 것 같네요.
예, 그래서 한번 통대를 가야 되겠다 다시 생각을 해가지고 수업을 한번 온라인으로 청강을 들어봤는데 그때만큼의 그런 충격은 없었던, 예, 어느 정도 어, 익숙한 주제로 그냥 아, 그럼 나도 한번 할 수 있지 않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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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 네. 음, 음, 좀 어느 정도 실력 좀 늘었었을 거니까. 예, 예, 네.
이런 어떤 용기를 얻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가 몇 살이었는지 여쭤봐도 돼요? 어, 초반.
서른둘, 셋?
어, 삼십만.
예, 삼십 대 한 초반.
아, 그럼 그때 그 결혼한 상태였습니까?
예, 결혼했습니다.
어, 예. 그런 결심하는 게 좀 뭐 주저하지는 않았어요?
주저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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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말 못하고 그냥 찐따처럼 <laughs> 집에서 있다가 예, 말 못하고 근데 제가 회사를 그만두고 제가 업을 했었거든요.
<laughs> 나 공부하겠다. 이, 이 말 꺼내기가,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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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게 쫄딱 망했어요.
아, <laughs>
그 <laughs> 망하고 이제 낙동강을 가야 되나 한강을 가야 되나 막 이러고 있는데 그, 그 <laughs> 체념하는 그 시름시름 앓고 있는데 와이프가 뭐라도 해라고 그냥 <laughs> 죽지 말고 뭐라도 해.
예, 가, 가까운 낙동강에. 예, 예. 음. 아. 지금 우리가 웃으면서 이야기하지만 그때는 진짜 얼마나 좀 뭐 힘들었겠습니까?
예, 예. 어우, 심각했죠. 심각했죠.
진짜 생존을 위한 결정. 제가 알기로 이제 조현현 선생님께서는 그 무시무시한 악명 높다는 졸시를 이제 한 방, 말 그대로 한 방, 한 번에 이제 합격을 다 하셨어요. 자, 어, 뭐, 너무 틀에 박힌 대답하지 마시고, 어, 뭘 공부했고 어떻게 했고 좀 구체적으로 좀 말해주세요.
예.
뭘 받고 뭐, 그냥 열심히 해라 이런 말 말고.
아, 예.
예.
교과서만 보고 공부했습니다. 이런 대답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네, 아, 그런, 그런 거 이제, 예, 알, 알고, 예, 네.
그런 대답 안 되고. 일단 저는 육아를 했기 때문에 일단 이십사 시간 중에서 취침 시간을 먼저 뺐어요.
음.
제가 최소한 잘 수 있는 시간. 그러면 열여덟 시간이 나오더라고요.
열여덟 시간.
거기서 아침 애들 깨워서 밥 먹이고 씻기고 등교하는 시간 빼고 이런 걸 또 빼고 그 다음에 또 기타 제가 개인 정비 시간을 빼고 뭐 이렇게 해서 일단 순수하게 제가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을 먼저 뽑아 확보를 하고 거기서 이제 구체적으로 그럼 어떤 것들이 필요한가를 루틴을 만들자라는 걸 되게 좀 그, 그런 작업에 되게 치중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항상 저는 새벽 다섯 시로 시작을 했었거든요.
학, 뭐, 예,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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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시간이? 네, 확보를 하고, 어, 확보를 하고. 음, 음. 아, 루틴. 음, 네, 네, 네. 예, 예, 예. 새벽 다섯 시. 어.
새벽에 뭘 할 수 있을까? 그러면 저는 어 일단 영어 청취가 되게 중요하다 생각을 했는데 일단 뭐 해외에 있는 그 뉴스 채널에 있는 것들도 물론 도움이 되고 좋지만 당장 제가 통과, 통역을 해야 될 거는 한국 현안이라 한국에 일어나는 이슈들을 통역을 하고 번역을 할 기회가 더 많기 때문에 오히려 이쪽에 좀 더 집중을 하자라고 해서 저는 거의 아리랑 처음에는 많이 들었는데 여러 가지 뭐 엔알, N, 뭐 엔피알, 에이비씨, 비비씨 뭐 온갖 해외 매체에 있는 것들 다 들었는데 그 마지막에는 거의 아리랑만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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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음. 네, 네. 그렇죠. 예. 어, 네, 네. 네. 알람. 음, 네. 뭐 엔피알, 엔피알, 에이비씨, 비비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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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국내 현안에만 집중하자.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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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아리랑을 기본적으로 아침에 이십 분 정도 듣고 그다음 거기 나오는 기사를 한국 뉴스를 통해서 같이 병렬로, 병렬로, 예.
어, 음, 음, 아, 대조해가지고 비슷한, 아, 비슷한 어, 내용을 대조해가지고, 아, 이런 표현은 이렇게 하는구나.
그래서 네네.
아,
그래서 이 영어를 한국말로 옮길 때 어떻게 정제된 표현을 할까?
그렇죠, 그렇죠. 아, 음,
뉴욕타임즈 보면 그게 브리핑이 있거든요. 모닝 브리핑.
모닝 브리핑.
아, 이건 내가 정말 통역할 때 쓰고 싶다, 번역할 때 쓰고 싶다는 문장을 계속 뽑아서 한 세트를 만들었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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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아리랑 뉴스 그 스크립트, 한국어 뉴스 스크립트, 그다음 뉴욕타임즈 표현 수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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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아, 네. 정, 정리를 했네요.
예, 그게 제 두 시간 동안 하는 모닝 루틴이었거든요.
어, 어. 아, 모닝 루틴이고.
그래서 그게 딱 어떤 내용을 딱 들었을 때 자연스럽게 영어로 나오든지, 영어를 들었을 때 자연스럽게 한국어로 나오든지, 그냥 굳이 백 퍼센트 외워야 되겠다라기보다 계속 보고 입에 익히고 입 근육을 위주로 만들어내려고 했던 것 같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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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네. 아, 네, 네, 네.
그게 이제 제 루틴이었던 것 같고요.
아, 루틴이고, 네.
새벽 루틴이었고, 그 다음에 대학원에 수업 받으러 가는 동안 또 시간이 한 시간 정도 걸렸거든요.
네, 새벽 루틴이고, 네. 네. 등, 등하교 시간이, 네네.
예, 예. 그래서 그 시간에는 내용 중에서 한국어를 미리 제가 다 녹음하고 한 삼십 초 정도 포즈 주고 또 영어로 녹음하고 움직이면서 한국어 듣고 제가 말해보고, 그럼 correction 영어 표현이 나오면 매치해보고, 좀 기억에 남았던 어, 스터디 방법은 메모리 통역했던 건데, 처음에는 메모리가 너무 안 되는 것 같아.
음, 음, 네, 녹음하고. 아, 네. 음, 예, 예. 그렇죠. 어, 있으니, 있으니까, 어, 네네. 메모리. 네네.
그래서 한 십오, 삼십 초 정도?
음, 삼십 초 정도? 예.
삼십 초 정도 note taking 없이 그냥 한영이든 영한이 들려주고 이제 시작을 했는데, 이게 거의 졸업 시즌 다가오니까 한 이 분 정도로 늘어나더라고요.
예. 음, 네네네, 네. 아, 이제 어, 계속 늘, 늘던가요, 그게?
예, 예.
어. 통대 일 학년 때 했던 공부랑 이 학년 때 했던 공부랑 뭐 좀 방향을 다르게 했다든지, 의도적으로 방향을 다르게 했다든지, 뭐 어떤 다른 자료를 봤다든지, 뭐 스터디할 때 방법을 바꿨다든지, 뭐 그런 게 있었습니까?
네. 음, 음, 음. 어, 일단 일 학년 때는 어떤 방법이 저한테 맞는지 모르니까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이 사람이 하라는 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그래서 일 년, 일 학년 때는 그냥 다 해보고 내한테 맞는 방법, 내한테 맞는 스터디 파트너 찾아서 이 학년 때는 그냥 그거를 계속 돌리는.
음, 음, 네, 네, 어, 예, 예, 음, 음, 예.
일 학년 때는 어, sight translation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네, 문장 구역을.
예.
네네. 이제 문장 구역 열심히 하니까 동시통역에도 도움이 되죠.
어, 되죠, 되죠. 훨씬 되죠.
어, 예, 예,
그래서 동시통역할 때도 일단 들어온 것부터 빡빡 치면서 놓친 거는 다음 문맥에서 또 어떻게 또 이렇게 <laughs> 이렇게 뭐 찾아보기도 하고.
음, 음, 네, 예, 음, 예. 처음에 통대 들어갈 때 애들이 몇 살이었어요?
여섯 살, 세 살, 여섯 살, 세 살.
여섯 살, 세 살.
예.
네. 어, 육아가 굉장히 힘들었을 것 같은데.
예. 예, 일단 와이프가 일을 하니까, 와이프는 또 직장이니까 엄마는 자기의 회사로 가야 되고 아침에, 저는 이제 아침에 두 아이를 깨워가지고 이제 거기도 한 시간 반 동안 이제 루틴이 또 생기는 거예요.
네. 아, 아, 아. 예. 가고, 예. 아, 예, 예. 예, 예. <laughs> 예.
일곱 시에 깨우고 일곱 시 십 분에 씻기고 일곱 시 이십 분에 밥 먹이고 이렇게 보내, 유치원에 다 보내놓고 이제 거기 여덟 시 반부터 이제 학교 가는 아홉 시 반까지 또 제 공부하고.
어, 깨우고, 뭐, 어, 밥 먹이고, <laughs> 음, 네. 어, 네. 네.
그래서 와, 근데 또 장모님이 옆에 계셔서 오전반이 제, 제였고 오후반은 <laughs> 장모님, 저녁반은 이제 와이프 이렇게 해가지고 세 명이서 시프트를 돌려.
아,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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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 애들이 아빠 오면 막 놀고 싶어 할 건데 그런 거 좀 힘들지 않았습니까?
예.
애들 좀 뿌리치고 공부해야 되고.
아, 밟히죠, 밟히죠.
예, 예.
아, 제가 밟혔죠.
예.
근데 일단 저는 해야 된다. 이걸 이 년을 마쳐야 된다.
음, 음, 네.
먹고 살아야 된다.
애들이 그때는 그걸 이해를 못했을 것 같은데요.
지금도 이해 못하죠.
아, 지금도. 아.
<laughs>
<laughs> 자, 우리 이 바닥이 이 남자 통역사가 사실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어, 글라스 실링을 이 무너뜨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음. 자, 남자 통역사로서 이 정부 기관에서 일하는 거에 있어서 뭐 어려움이라든지.
일단 그 제가 졸업을 하고 취업을 해야겠다라고 마음 먹기까지 사실 프리랜서로 일을 했어요.
네. 네네.
졸업하고 통역을 또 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동기들은 다 이제 통역 나가는데 저는 남자라 가지고 아무도 안 불러주는 거예요.
아, 네네네. 네. 음, 네네네. 예.
그래서 아, 그렇게 실력으로 딸리진 않는데 이거를 안 불러주는 이유가, 그래서 너무 제가 통역을 할 수, 할 수 있는 기회가 너무 제한적인 거예요.
<laughs> 음. 그렇죠. 어. 예. 남자라는 이유만으로, 아, 예. 음, 네네. 음, 네네.
예를, 예를 들어서 뭐 군대, 필드 말고는 예, 너무 그 제한적이니까 평생 번역만 하다가는 이게 손가락 류마티스가 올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 그러면 일단은 취업을 하자라고 생각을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했죠.
음, 어, 남자를 찾는 데는 있긴 있지만, 예. 음, 그렇죠. 제한적이죠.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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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일단 제가 소속된 기관의 남자 통번역사 저밖에 없거든요.
음, 아, 음, 네.
같이 일하고 계신 분들이 저한테 하는 평가를 들어보면 이전에는 여자 통번역사분이 계셨는데 그때는 조금 다가가기가 조금 조심스럽, 그래서 저는 저한테 막 다가 <laughs> 오셔서 같이 일하기에는 망고땡인 거죠.
음, 아, 아무래도, 그죠. 어, 아무래도, 예, 예. 어, 어, 그렇죠. 예. 네, 네.
망고땡? 이게 좀 사...
어, 예, 뭐, 괜찮습니다. <laughs> 그렇죠.
<laughs>
뭐, 뭐 이런 이야기가 뭐 남녀를 뭐 구별하자는 게 아니라 뭐 남자 통역사로서 이런 장점도 있다라는 이제 말씀이죠.
예.
네. 다시 내가 학생으로 돌아가가지고 공부를 해야 된다. 그러면 어떤 걸 공부, 예, 예, 음,
일단 제가 현업에서 이렇게 일을 해보니까 뭐 어려운 말, 어려운 단어 이런 거를 말할 시간이 없어요.
음, 어려운 말, 예.
그러니까 폭풍처럼 그 통역해야 할 내용들이 몰아쳐 오는데 이거를 정리를 organize,
아, 네네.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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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뭐 화려한 거 하고 싶고 이렇게 할 여유가 없다.
거기서 어려운 동사를 하나 써서 내 영어 실력을 증명하고 잘 보이고 싶고 이런 정신이 없거든요.
예. 어, 예, 음, 예, 예, 그런 욕심은 있지. 아, 예. 그런 건 너무 욕심이다. 예.
예. 그래서 최대한 간, 간결하게 아이디어를 전달할 수 있는 방향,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좋, 좋냐라고 봤을 때는 저는 딱 아리랑 뉴스 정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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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량수 정도.
그 정도에 나오는 동사
예, 예. 아, 네네. 우리가 추구할 어, 영어 레벨, 레벨이라고 해야 될까요?
레벨.
그런 게 이제 아리랑 뉴스 정도에 나오는 표현 정도면 졸시에 충분히 통할 수 있다.
예. 아유, 넘치죠, 넘치죠.
아, 네네.
우리 넘치고, 그게 조시뿐만 아니라 현업에서도.
네, 네, 좋겠다. 네, 네네. 네네.
왜냐면 현업은 진짜 끝나면 쉬는 거 포즈 없이 그냥 바로 빡 나가야 되는데 그 로딩할 시간이 없는 거죠.
음, 네네네. 네. 아, 네네.
이거를 어떻게 좋은 표현으로 한 번에 할까.
아, 아, 예, 예.
돌아가더라도 짧게 짧게 치면서 돌아가는 게.
아. 부산외대 통대를 졸업을 이제 하시고, 음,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지방에 있는 통대입니다. 음. 근데 우리 이 시장은 사실은 뭐 우리가 당신이 어디서 어떤 학교를 나왔나 보다는 진짜 학교가 아니라 실력만이 오로지 평가받는구나 이런 걸 느껴본 적이 아마 있었, 있었을 것 같아요. 한번.
일단 제가 일하면서 아, 저는 이제 한국 대표, 한국을 대표하는 통, 한영 통번역사로 그때 당시 있었고, 상대 counterpart 쪽에서는 싱가폴 영한 번역사죠.
음, 음, 음. 네네네.
싱가폴에서 고용한 이제 한국인 어, 통역사가 대동한 상태에서 이제 두 파티가 이제 회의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아, 네네. 네네. 음, 네, 네네네. 음, 네.
쪽은 영한으로 했고 저는 한영으로 했고, 그래서 그 자리가 한 두 시간 정도 됐었는데, 이게 그 칼싸움, 말은, 말은 칼을 안 든 약간 서로의 어떤 공방전.
한영으로 했고, 네네. 네. 어, 네네. 네. 그렇죠. 예. 예, 예. 음, 예, 예. 어, 첨예한 이해가 대립하는, 네.
그래서 한 사람이, 예, 그래서 한 사람이 말이 끝나면 바로 그냥 따다다다다닥 들어오고, 저는 그걸 받아서 또 하고, 또 오면 따다다다닥 했는데, 이 사람이 나중에 명을 받으면 십 년 차 프리랜서 분이셨거든요.
어, 아, 네네. 음, 네네. 예, 예. 아, 아, 네네네.
그래서 통역 퍼포먼스나 뭐 준비 과정이나 퀄리티 측면에서 전혀 밀리지 않았다.
음, 음, 음. 네네네.
오히려 뭐 우리가 주도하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파워게임은 아니었지만 어쨌든 통번역사로서 전혀 꿀리는 거 없었다.
네. 음, 음, 음. 네네. 네, 아니었지만, 네. 네. 음, 네네. 네.
십 초, 오 초, 입 열고 오 초, 오 초면 이 사람의 퍼포먼스는 끝이 난다 라고 봤고, 그래서 그런 살얼음 판 속에서도 상대 통번역사에 죽지 않는 실력을 갖추는 데는 뭐 어디서 공부하는 데는 상관없다.
네. 음. 그쵸. 네. 네. 그렇죠. 네. 음, 네. 네. 맞아요. 예. 네네. 네. 그렇죠. 예. 직장 다니면서 통대 가볼까 생각하는 사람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이 저희 구독자 중에.
예.
혹시 그 경험자로서 좀 드리고 싶은 말씀 있을까요?
예. 일단 현재 직장이 안정적이고 괜찮다.
네. 어, 예, 예.
그럼 나오시 <laughs> 공부는 하는 건 상관없는데, 예, 공부는 하고 싶은 대로 하시되 나오시지 마라.
아, <laughs> 예, 네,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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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일단 그게 첫 번째.
<laughs> 네, 네.
근데 회사가 뭐 불안하거나 산업군이 안 좋거나 여러 가지 이유로, 그리고 언어를 좋아한다면 한번 해볼 만하다.
음, 예, 예, 예. 네. 음, 아, 네, 네. 네.
왜 해볼 만하냐라고 봤을 때 자기가 충분히 이 과정을 잘 소화를 하고 충분히 내 능력으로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상황이라면 어떤 직장에 만약 소속됐을 때, 왜냐면 그 일을 저밖에 할 사람이 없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제 일을 관여를 할 수가 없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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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근데 기존의 K 직장에서는 차장, 부장, 뭐 대리, 과장, 부장, 차장, 이사, 전무들이 모두 제 일을 관여를 하지 않습니까?
음, 아, 네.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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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제가 그 부, 그 사람들이 저보다 더 전문가니까 그 사람들의 승인을 받아야 제가 올라가는데, 이 자리는 제가 전문가이기 때문에 저보다 잘하는 사람은 없어요.
음, 아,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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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예. 그 조직에서 유일하게 유아독존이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충분히 제 역할만 해낸다면 그 조직에서 나를 찰 일은 없다.
예. 음, 음, 아, 네.
얇고 길게 갈 수 있다. 요 정도.
<laughs> 네. 자, 비교적 늦게 이 분야에 이제 들어왔지만, 아, 아직은 갈 길이 먼 이제 통역사입니다. 어, 향후 계획 어떻습니까?
뭐 프리랜서 시장으로 나가는 거는 조금 지금은 생각을 안 하고 안 하고 있습니다.
음.
대신 인하우스를 하면서 지금 주말 부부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최대한 가족이 합쳐서 같이 살 수 있는 방향을 일단 구상을 하고 있고, 음, 계속 올라가는 거죠.
음. 아. 예, 예. 예. 음. 네. 예.
올라간다기보다 그냥 좀 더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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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지금이 더 좀 행복합니까?
어,
업무 만족도.
업무 만족도는 대단히 만족이죠.
어, 예. 어, 네, 네.
왜냐하면 제 일만 하면 되니까요.
네.
제 일만 하면 되고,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영어를 모르는 게 아니잖아요.
음, 네, 예. 네.
다 알잖아요.
네. 아, 예.
다 알고, 그리고 저희는 기관이 국제기관이다 보니까 영어를 잘하시는 분이 그래도 예, 예.
네, 네, 네. 음. 다른 기관보다 많겠죠. 네.
그런 상태에서도 제가 그러니까 독보적으로 할 수 있다라는 거 하나만으로도 그냥 제 일에 대해서 되게 프라이드도 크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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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네. 이, 그렇죠. 또 자존감도 느끼게 되고.
저 아니면 못하는 일이니까.
음, 음, 음.
회사 다닐 때는 뭐 불만족이었다기보다 제 일을 한다기보다 제 일이 있다기보다는 그냥 약간 회사의 일이었고 조직의 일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약간 좀 기계적인 어떤 하나의 부속이었다면 지금은, 지금도 뭐 부속이긴 한데 큰 부속.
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음. 음. 네. 네, 네. 음. 네. 이지만 그 속에서 어, 진짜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을 발휘하면서 그 조직 내에서 능력을 인정받고 또 그 조직에 기여한다는 보람도 느끼고, 어, 예, 그런 점에서 뭐 직장 생활보다는 또 다른 어, 행복감이 있다라는 말씀 같아요.
예. 예. 아, 맞습니다. 음. 예, 그리고 구- 공공기관에서는 처음 일해보는데 약간 제가 하는 일이 결국에는 약간 한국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일 같아요.
네. 네. 어, 예, 예, 예.
그래서 그, 그, 예, 예, 그전에는 뭐 그런 아무것도 없었는데
나라를 위해 뭔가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 어, 어, 어. 자, 그러면 이제 우리 구독자들한테 뭐 아무거나 좋습니다. 그냥 마지막으로 남기고 싶은 말씀.
이거, 이 채널 보시는 대다수의 분들이 영어 관련된 업을 하시거나 통번역대학원, 어, 입시생, 뭐 통번역사 분들께서 보실 텐데 다들 이제 어, 언어를 한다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를 다 알고 계실 텐데 항상 화이팅 하시고, 어, 남자 통번역사를 <laughs> 좀 더 잘 불러줄 수 있는 에이전시 또 대표님 <laughs> 계시면 또 감사합니다.
네, 네. 음, 네. 네. <laughs> 네, 연락 주십시오. <laughs> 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네.